사생결단도 부산 배경이잖아요.
그쵸.
황정민 씨와 류승범의 연기에서 진짜 저 한 반 이상을 못 알아들었어요, 대사를. 너무 어렵더라고요.
사생결단은 약간 좀 사투리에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좀 있죠.
아, 네이티브가 들으면 그래요?
네네.
아, 누가 더 못했나요?
류승범 씨의 <laughs> 사투리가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어요.
와, 뭐라고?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야, 찢어진 주댕이라 말은 잘한다. 에이?
자기는 못하는데 듣는 건 굉장히 감별을 <laughs> 명정하게 하는군요.
듣는 건 돼요. 듣는 건 귀신같이 구분합니다.
아, 근데 그게 그 얘기를 들었는데 류승범이 이제 그 부산 사투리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막 괴로워하다가 송강호 선배를 만났대요. 그래서 부산 사투리 어떻게 해야 되냐고 가르쳐달라고. 송강호 선배가 술 먹는 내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집에 갈 때 택시 타면서 야, 그냥 한국말이다 그냥 해라. 야, 그냥 한국말이다 그냥 해라. 이렇게 얘기해서 자신감을 얻고 그냥 했다. 그래서 류승범이 당시에 사투리 때문에 욕을 먹진 않았죠.
예.
연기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잡아먹어버린 거죠.
자신감 있게 하면 티가 잘 안 나요.
그럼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투리 하려면 류승범처럼 해라.
어.
사생결단의 류승범을 참고해라라고 많이 이야기를 실제로 해요.
취향 저격 토크쇼 무비스토커.